겐 겐세이 개너.
된다.
야!
야!
와.
판단 봤냐? 판단 봤냐? 어.
와.
판단 봤냐? 판단 봤냐? 판단 봤냐?
알겠습니다.
야, 이 바보야. 아, 걸쳤지.
낙이지요?
걸쳤지.
걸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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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쳤지.
아니지요? 아니지요?
나올까?
팀 어떻게 나눌까요?
목장.
아 이거 아니 이거 하나씩 해서 마, 마,
응.
아.
진짜?
맞는 맞는 사람이 팀에 돌려.
아, 오케이, 좋아요.
아, 리더는 다르다.
오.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나 나랑 이렇게 오케이.
이거 내 거. 아, 이렇게, 오케이.
가자, 가자.
좋아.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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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나랑 현주가 파랑, 둘은 빨강해.
어, 나 파랑 싫어.
예.
<laughs> 나 파랑 싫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나 파랑 싫어.
아!
여기까지. 퍼스널 컬러가 갈렸으니까.
나 벌써 걸.
아, 나 퍼스널 컬러는 블루긴 해.
우리가 빨강이야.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어, 너, 너 빨간, 난, 난, 난 빨강이 싫어.
우리가 빨강인 걸로 해줘.
야, 야, 그럼 누가 먼저, 누가 먼저?
응.
난 빨강이 싫어.
어, 선은 선은 가위바위보 하자.
어.
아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선이야 후야?
후.
후. 오케이. 후. 내가 먼저야, 현주가 먼저.
아, 먼저 하세요.
내가 먼저.
응.
오케이. 갑니다.
어.
고! 이게
아, 조금 조금 낮았나?
얘가 얘가 이런 느낌. 근데 이게 명치 높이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번 이번 끝까지는 봐줘. 그 다음부터는 내가 조, 그 신경을 좀 쓸게. 뭐야?
그래요. 낙이에요.
그럼 아예 날아가는 거 아니야?
다 엎어진 거예요.
끝이야.
다 엎어진 거예요.
그럼 모두 못 가는 거예요? 낙 나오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완전 끝이야.
아, 오케이.
완전 끝이야.
낙 나오면 아예 끝. 낙 나오면 아예 끝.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명치 명치.
명, 명치를 낮춘다고?
여기서 던지는 거야?
<laughs> 아니잖아.
야, 야,
<laughs> 이거
이건
우리 팀이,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야, 우리 팀이지만 기가 막힌다.
이건.
진짜 너무하네. 오! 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판을 바꿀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디까지 해봐?
어, 토, 모,
뭐, 모모개야?
모모, 모모토, 모모토.
모모토, 모모토.
토? 토가 뭐야?
토잖아. 도, 도.
잠깐만, 모, 모.
아, 도.
왜 파란색이지?
어.
네, 저희 파란색이요. 모 어떻게 할까요?
모 두 개 없고 토로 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괜찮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현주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지지율만큼 앞서가는.
모토, 모토만 나오면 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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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왜 그래?
우리 영어 쓰면 안 돼요.
갑니다.
English 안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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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지요? 아, 우리 아직 없잖아.
말이 없어서 괜찮아.
어, 선수 너무 맛있어.
아니 없잖아. 우린 말이.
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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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시.
우린 쓸 수 있다고.
아니,
이 둘은 못 쓴다.
오!
아니.
오, 필승 코리아 가능하다고.
오! Oh my god. 갑시다.
우린, 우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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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조금 조심해야 돼.
음, 오케이.
낙!
야, 쏘아.
가보자.
보여줄게.
놀라지 말라고. 우리 없잖아. 네가 낙 나와서 안 나갔잖아. 쏘아.
니도 낙했잖아.
그래도 뭐라도 나왔다. 왜 이렇게 잘해? 우리? 아니야, 내가 조금 더 높게 해라, 솔직히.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높게.
헤헤!
아, 낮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우리가 앞서고 있어.
음.
응.
나, 나 건이 형 그거 따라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누워서 하지 그랬냐?
발로 던져, 발로 던져.
아씨, 이거 어려운데 생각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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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록이었네.
어.
완전 부럽다.
야, 모모토 어떻게 나오냐?
그래도 갔다.
걸.
걸, 좋아.
걸.
그, 그냥 가야지 뭐 어떡해. 자, 이제
이렇게?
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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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밀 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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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밀까? 어, 밀 거.
음, 음. 이게
드는 게 나아.
어,
안전, 이게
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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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전빵, 이게 안전빵.
어, 그게 그게 좋아.
왜 조언해줘, 상대편한테?
이게 이게 제주도의 문화야.
어, 문화야, 진짜.
된다.
겐 겐세이 개너.
야! 진짜.
아니 아니, 난 하긴 해야지, 하긴 해야지.
아, 아, 하세요.
아, 제발.
아, 나, 난 살면서, 아, 내가 일본어 때문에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나도 못했네.
우리 우리 아까 침묵 어떻게 했어?
정적이.
아니, 차라리 하면 영어로 하지. 왜 굳이.
오, 오, 흔들렸어 너무.
캔.
제발.
야.
야,
큰일 났다.
도.
도.
잘했다. 한 발짝을 떼셨네요.
계획, 계획은 뭐.
그렇지.
오!
나!
도.
도.
나!
괜찮아, 괜찮아.
너야.
뭐라도 해봐. 내가 아까 했어.
오히려 가면 더 위험할 수도 있어.
너잖아.
내가 했다고.
너야,
내가 나야?
너잖아.
너야.
나 나야?
너잖아.
이세담, 이세담 너야.
현주가 낙 나와서 내가 한 거니까.
나야.
정신 차려. <laughs> 정신.
다음부터 술 먹지 말고 해.
<laughs> 눈이 방금 눈 거의 희번득했는데?
아니,
개.
개. 개.
정말 개걸 개걸 개걸.
개걸 개걸 개걸이 <laughs> 노래. 미안합니다.
아 진짜.
개.
개? 개면은 아,
먹고
아니 아직 몰라.
모르는 거
아니지, 개니까 먹고 하고 갈 수 있는
일단 먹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낙내면은 다시 돌아와야 된다니까?
거지.
그러니까 일,
아니지, 먹은 것까지는 인정이지.
아니야. 낙은 무조건 다 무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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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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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민하니까.
어, 일단
낙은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어 낙이 엄청 무서운
왜?
아니 아니
거야.
너무 예민
그러니까
일단 예민하니까.
예민 대장이야.
낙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
너무 예민 대장이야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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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떨어질 낙이야.
저희 싸우는 거 아니에요?
일단 모는 째 나가자. 완전 어.
모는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다, 던지기나 하세요.
아니 해. 낙 나오면 끝이라니까. 봐봐, 봐봐, 끝이라니까.
나!
이런
나!
끝이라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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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센 좋았어. 기센 좋았어. 기센 좋았어.
그러면 우리 다시 빵꾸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거 맞잖아. 그러니까 빨리 해.
나는
아, 우리 빨간색이지?
어, 어,
아.
나는 꿈을 꾸었다.
네가.
야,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
오케이.
우리 출발 좋아.
나 보여주잖아.
봐봐. 보여주잖아. 보여주잖아.
개로 가자.
보여주잖아.
개로 가자.
아, 우리 이제 얘는 끝났어.
그냥 하지 말까?
제대로 하면 돼. 아예 제대로 하면 돼.
그렇지. 한번 가자.
일단 먹고 먹었다 치고.
어, 먹었다 치고.
아직 몰라.
음.
몰라. 낭나라낭낭낭낭낭낭.
좋아. 먹고 그냥 가자.
그러면 먹고 없자.
없자. 아니 아니 얘를 갈까? 그게 나을 수 있어. 얘 그냥 보내주고.
왜냐면은 윤 나올 수도 있어.
어, 얘를 먹고. 그치. 그럼 얘를 보내주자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걔 나온 건 그냥 줘버리고.
오.
걸.
걸. 아.
이렇게 걸 안 돼? 일로 하면 안 돼? 이렇게 더개걸 이렇게 안 돼? <laughs> 더개걸
<laughs> 가끔 가끔 너의 순수함이 부러워.
안 돼?
<laughs>
<laughs> 아, 족같네.
동심을 잃은 나의. 아, 이게
근데 서, 서서 해야 돼.
아닌 것 같은데?
앉아서 하니까 너무 예의가 없는 거였던 거야.
너무 높지 않아?
아, 맞네. 제주도식이니까. 도.
도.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한
못
아니야,
번 나왔어.
먹지.
아니야, 아니야.
못 먹지.
우리 우리가 빨강이었어.
아, 아.
<laughs>
우리 못 먹.
파랑 싫어. <laughs> 나 파랑 싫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네가 빨강하다며.
어. 개, 개 나오면은 괜찮아. 개 나와도 괜찮아.
아, 미치겠다.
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뺄까? 이렇게 뺄까? 아니면 이렇게 할까?
아, 그게 아, 그게
야, 난 무조건 달린 달리는 게 맞다고 봐.
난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바깥으로 돈다니까.
왜?
그냥 한 칸 빼면, 아, 한 칸 빼는 게 낫겠다.
어, 어, 한 칸 빼. 어, 한 칸 빼자.
그러니까 두 칸짜리를 일단 빨리 빼는 게 나을 거야.
어, 이거를 빼야 두 개 걸로 빼니까.
나 제발.
어.
아니, 낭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근데 얘가 어제 두 칸짜리라서.
어. 도.
오, 뭐 일단 뭐.
좋아. 모니까 걸 좋아. 걸 좋아.
<laughs> 그래도 됐다.
도, 도.
아, 영 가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영 두 개를 영 가는 거지.
독에 걸. 어떻게?
얘를 영, 영.
그래?
아니, 그러니까 영, 영 되잖아.
그래?
응.
응.
괜찮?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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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뭐만 안 나오면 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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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걸 나와도 되고.
아, 걸도 있구나.
아니야, 얘네 어차피 갈 수 있는 게 없, 아,
아,
걸, 걸, 걸로 가자.
있네.
걸 생각을 못했다. 나,
아.
나, 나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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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게 떨어뜨리면 안 되겠다. 차라리 던지는 게 낫겠다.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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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야!
아.
판, 야!
아.
판단 봤냐? 판단 봤냐? 어.
아.
판단 봤냐? 판단 봤냐? 판단 봤냐? 판단 봤냐? 이거 우리 걸러서 걸러서 빼야 돼 저거 빨리.
빨리 도망가.
안 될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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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나.
낭낭낭낭 낭낭낭낭 낭.
아니야, 형아.
어, 나 깜짝 놀랐어 순간.
왜?
와, 너 트와이스 노래 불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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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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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는 낭낭낭낭이잖아.
낭낭낭 다음에 그, 그 가수들.
아니지.
야, 이 개새끼.
<laughs> 야, 이 바보야.
멍청이.
아, 왜?
아, 트와이스.
내가 맞나?
백도 하면 나와?
백도 없어.
또 없어.
근데 궁금한 게
어? 어?
또 백도 백베레백백 백도 백베레백백 백도.
백은 English인데? 백은 English인데?
영어를 빼, 외국어 빼니까 한번 생각 원래 바로 나와야 되는데 한번 그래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뇌에서 걸려 자꾸.
아,
아 이거 너무 많이 넘어가니까 굉장히 힘드네요. 말투가 말투가 저 문어체되는데? 응. 응.
뭐?
말을 해요.
응, 응.
응?
뺄까? 뺄까?
아니 그게 나을 것 같아. 그게 나을 것 같아.
안으로 넣을까?
아니 너
아, 안으로 넣을까?
응.
오케이. 왜냐면
음이 개웃기네.
아
도나 K.
아 왜?
인정해.
나! 오케이, 빼자 빼자 빨리 빼 빨리 빨리 빨리.
빼자 빼자 빼자.
괜찮습니다. 조용하세요. 압박 주지 마시고 절 쳐다보지 말아주세요. 저는 진정하겠습니다. 전 당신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적하려다가 참았는데 현주 높이 좀 신경 써줘.
네.
예.
머리를 더 낮추면 되는 거야?
근데 몰라. 한 번 더 던져야 되고
몰라 몰라.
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던져야 되고 낙이면 끝나.
아, 진정하겠습니다.
<laughs>
진정하겠습니다.
누가 번역기 누가 번역기 누가 돌리고 있는 거예요 아까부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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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하지 않겠습니다.
아 아까부터 아까부터 번 아까부터 번역기 누가 돌리고 있는 거야?
제발, 제발 낭만 해주지 마십시오. 제발.
한 번 더 해야 돼. <laughs> 더 올려. 이만큼 올라와야 돼.
왜, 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이 바보야. 진짜 너는 너무한다 너는.
아!
아,
야, 개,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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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욕심 욕심 안 내도 돼.
아, 어.
낭만 안 나오는다는 느낌으로. 우리는 어쨌든
낭 누가 만들었어? 누가 낭 만들었어?
그냥 개 또 나오면 돼.
어, 나, 낭만하지 마, 낭만하지 마, 낭만하지 마.
어, 개 또 나오면 돼. 아, 걸쳤지.
낙이지요?
걸쳤지.
걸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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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쳤지.
아니지요? 아니지요?
걸쳤지, 걸쳤지.
왜냐면은 아니요.
걸쳤.
기다리세요. 아무도 만지지 마세요. 왜냐면요, 여기 지금 이 중심이 바깥으로 나와 있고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요? 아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왜냐면 이 종이에 닿은 게 없어요.
있어요.
아니, 다지.
봐봐, 봐봐.
올라가 있다고.
아니야.
<laughs> 올라가 있다.
왜?
아니, 근데, 근데 솔직히 누가 낙하라고 했나?
나가자. <laughs>
여기까지.
진짜 what the fuck이다 진짜. 너네 영어 못하지?
이거지.
너네 영어 못하지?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지금 도 하나 나간 걸로 영어 그냥 해도 돼. 여기 솔직히 의미가 없어. 이미지 나이.
이제 아예 안 쓰는 걸로.
아.
아.
식쇼!
이제 우리는 우리만의 게임을 하면 돼. 이제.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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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왈, 개.
개?
아이, 정말.
잘한다 너.
제가 그래 그래.
개. 어머, 자꾸 건드려.
아주 다 고수세요. <laughs> 정말. 정말.
너나 잘하세요.
조용해.
어, 알겠어. 미안해.
연우. 난
마음을 곱게 써야 돼, 진짜.
너나 잘하세요.
낭만 아니면 돼.
오, 윷.
윷.
윷이 나오는 게 왜 좋지가 않죠?
걸.
윷걸.
잡을까요?
돼요?
그게 어떻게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아니죠.
또 이게 걸.
안 돼.
안돼 안돼. 얘는 무조건 내려와야 돼.
왜요? 원래 이렇게 돌아서 하는 거 되는데?
원래 안돼. 원래
나 예전에 인터넷에서 할 때 됐었는데요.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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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서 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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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가 너무 유리하니까 그냥 저희가 집, 집행으로 끝내드릴 테니까 <laughs> 그냥 자수하세요.
아 선택권을 줄까?
어디서 하셨다고요?
아니 근데 그걸 한글로 뭐라고 해야 돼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어 <laughs> 잘한다.
정보통신망.
<laughs> 이과는 다르네.
얼은 또 나가자.
윷.
이렇게 할게.
아, 윷, 걸. 오케이.
<laughs> 진짜 너 진짜 너무하다.
왜, 왜, 왜? 왜?
아 이거는 이거는 끝나고
내가 미안해.
정보,
끝나고 끝나고
내가 미안해.
정보통신망, 정보통신망 때문에.
현주가 그 다음에 또 또 추임새 느낌으로 추임새 느낌으로.
어.
가자!
내가 내가 미안해 오빠,
뭐, 나, 나, 나는, 나는,
가자.
내가 미안해.
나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어로 영어로 알겠다. 영어로 알겠다. 알아들었다.
가자!
가자.
아, 난 못 들었어.
난 들어.
근데 너무 너무 컸어. 못 들은 척 넘어가는 게 저기에도 막 들어갔을 거야. 너무.
솔직히 그냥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
나. 하.
끝. 수고하셨습니다. 매너 일 등.
정보통신망.
아, 인터넷 진짜 개바 진짜.